꿈을 꾸는 당신에게 피다리 W 일본유학. 안녕하세요. 일본유학 전문가 손동관입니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효진국제교육센터 손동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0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역시 한 해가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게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기도 해요. 일본의 하늘길이 막히고 뭐 일본뿐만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하늘길이 막히다 보니까 저로서는 꼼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2019년도에 준비했던 유학생들이 2020년도에 들어갔어야 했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2020년에는 유학 세미나라든지 유학 설명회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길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저곳에서 선생님들이 또 저에게 이렇게 학생들을 보내주셔서 덕분에 저는 학생들을 몇 명이라도 이렇게 일본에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효진국제교육센터는 지금까지 그래도 여느 유학원보다는 탄탄하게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선생님들 덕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열심히 노력해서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학 근무, 그리고 워킹 홀리데이, 그리고 뭐 일본 때로는 취업 관련된 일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그 일본 취업생들이 좀 많이 몰려온 것 같아요. 어쨌든 선생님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항상 즐겁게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셨으면 합니다. 지금 효진국제교육센터에서는 비대면 시대인 만큼 온라인으로 유학 설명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줌을 통해서 유학 설명회를 하는데요. 양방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서로 질문이 이루어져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매체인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요청드리겠습니다. 혹 여러분들 학교에서 유학 희망하는 학생들, 어학교라든지 또 대학이라든지 전문학교 학생들이 있으시면 효진국제교육센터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그 학생들의 물론 입학, 숙소, 그리고 끝나고 나서 취업 분야까지 제가 성심성의껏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효진국제교육센터에서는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